처음에 이제 사실 지역의 어린이들이랑 다양한 예술 디자인 프로그램들을 진행할 때 제가 이제 예술을 전공을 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냥 우리 동네 벽화를 그려줘 라는 요청이 되게 많이 왔었어요. 그랬을 때 과연 지역에서의 어떤 공공성이 정말 벽화뿐일까? 우리가 한번 그 의미를 비워놓고 다시 생각해보자.
창신동에서는 매일 수많은 옷들이 탄생한다. 그 양은 동대문에 유통되는 70에서 80% 정도로 그만큼 사용하지 못하고 버려지는 자투리 천도 많다는 이야기이다. 이 천들을 그냥 버리기엔 아까운데 뭔가 활용할 방법이 없을까? 쓸모없는 낭비를 줄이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다. 새로운 의미를 갖도록 업사이클하거나 처음부터 원단 폐기물이 나오지 않는 방식으로 만드는 것. 창신동에는 비정기적으로 일감이 오가는 소규모 봉제 공장들이 있다. 도매시장에 하청이 오기만을 기다려야 하는 기존의 봉제 산업 구조를 조금이라도 벗어나게끔 하기 위해 메이드 인 창신동이라는 지역 브랜드를 만들고 창신동 내 봉제 공장에서 인력을 얻는다. 그렇게 제품을 만들어 얻는 수익은 다시 일부를 지역으로 환원해 전체적으로는 선순환을 만들어낸다. 이것이 바로 마을을 위한 공공디자인이 아닐까?
사회적인 문제를 어떤 방식으로 해결해 볼 수 있을까 했을 때 그냥 한 명이 어떤 아 이거는 사회적인 문제라고 해결하는 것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는 문제를 같이 아이디어를 공유하면서 함께 솔루션을 내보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같이 참여하고 함께 같이 살아갈 수 있는 어떤 솔루션을 만들어가는 게 가장 우리가 생각하는 공공성에 맞지 않나라는 생각에서 그 의미들을 이제 채우게 됐습니다.
공감, 공유, 공생. 창신동의 공공공간 이야기.